요정의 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날개는 이 밀리미터 띠지를 사용하겠는데요. 이 밀리미터 띠지를 두 줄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하나 붙여주시고 또 하나, 예, 이렇게 해서, 어, 띠지 두 줄을 붙이고, 어, 감기 빗에다 감아 보겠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어, 세 번째에 뒤로 놓고 이걸 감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잡고 그 다음 칸에 끼우고, 그래서 이 띠지 끝까지, 예, 감아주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잘라내고요. 그리고 같은, 음, 피-, 분홍색, 체리색을 가장자리에다가 이렇게, 예, 한 바퀴를 감아, 감쌀 건데 여기에, 음, 풀을 칠해서 이렇게 감고 좀 여유분을 넘겨, 남겨놓고 자른 다음 뒤로 넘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빼, 떼어, 빼서 여기를 잡고 전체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강하게 눌러서 누르고 누른 다음 이 부분에는 풀을 좀 칠해서 서로 붙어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눌러서 예, 여기까지 끝까지 눌렀다 놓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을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하고 그 아랫날개를 먼저 만들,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랫날개도 세 번째에서 이렇게 하는데 한 줄만 감겠습니다. 한 줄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 예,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띠지를 가장자리에 한 바퀴를 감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조심스럽게 빼서 전체를 누르고 이렇게 눌러서 놓은 다음 이쪽 부분에다 풀을 칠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큰 날개를 여기다 이렇게 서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고요. 그러면 나머지 하나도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에, 날개를 두 개를 다 만들어서, 만들어서 뒤쪽에다 붙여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음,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붙이는데, 어, 날개를 이렇게 아래로 붙이셔도 되고 이쪽으로 붙이셔도 되고, 예, 모양을 봐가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예쁜, 어, 요정이 되, 되겠고요. 또 팔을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어, 요정의 형태를 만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해서, 어, 좀 큰 요정을, 어, 종이 감, 감기빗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